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마침내 K-팝 음반 판매량 1억 장 시대가 도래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한국음반콘텐츠협회는 올해 1월에서 9월까지 K-팝 누적 음반 판매량은 총 8,580만 장으로 이는 지난해 총 판매량인 8천만 장을 훌쩍 뛰어넘는 수치라 밝히며 올 연말까지 누적 합계를 도합하면 판매 총량은 대략 1억 1천만 장에서 1억 2천만 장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항간에 K-팝 위기론이 대두되기도 했지만 정량적으로만 보면 우려 자체가 우스울 정도로 놀라운 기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부동의 K-팝 수입국 1위를 차지했던 중국은 한한령으로 미국과 일본의 자리를 넘겨줬지만 그 내부를 살펴보면 여전히 K-팝 음반을 꾸준히 구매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중국 시장은 팬덤 화력을 입증하는 기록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룹 간 판매량 경쟁이 가장 치열한 나라로 손꼽힙니다. 중국은 남자 아이돌과 여자 아이돌의 코어 팬, 즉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수준을 넘어 음반을 구매하고 콘서트에 참석하는 등 적극적 소비를 하는 팬층의 비율이 엇비슷한 유일한 시장 구조를 보여줍니다. 작년 에스파가 초동 기록 142만 장을 기록했을 때 중국에서 팔아치운 앨범이 무려 80만 장에 이릅니다. 지난해 After LIKE 앨범으로 초동 90만 장을 기록한 아이브도 중국에서 65만 장을 판매했으며 뉴진스 역시 올해 컴백 앨범 초동 판매량인 70만 장에서 약 절반가량 되는 35만 장을 중국에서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 K-팝은 완전히 죽었다는 항간의 말들을 무색하게 만드는 수치들입니다. 올해 8월 중국의 거리에서 이뤄진 인터뷰를 보면 많은 이들이 K-팝을 즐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有特别喜欢的组合吗？
喜欢 New Jeans 和张员瑛。
哦， New Jeans，我可以给我们推荐一首你最喜欢他们歌曲吗？
Ditto 吧。
Ditto，好的，最喜欢 K-pop 组合是哪一个？
组合啊，BLACKPINK。
对，最喜欢哪首歌？
我现在正在听。
嗯，是哪首歌呢？
我现在在听《玩火》。
玩火。
对对对。
平时有听 K-pop 吗？嗯，有比较喜欢的组合吗？
我比较喜欢 G I-DLE。
推荐他一首歌可以吗？
推荐 Nude 吧。
Nude。哦，有最近正在听的吗New Jeans，然后可以给我们推荐他一首歌吗？
New Jeans。
你喜欢的。
Super Shy。
Super Shy。问一下最喜欢的 K-pop 组合是哪一个？
Cravity。
然后如果推荐他们一首歌，会推荐哪一首？
Party Rock 吧。但是我个人方面的话，最喜欢的是那个 A to Z。
啊，好的。你们最喜欢的 K-pop 组合是哪一个？
Stray Kids。
Stray Kids。最喜欢哪首歌？
最喜欢蓝图。
蓝图。好。
중국 내 공연이 막혀있고 팬미팅 행사도 안되는 악조건 하에서도 이 정도 관심과 앨범 판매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데, 만약 한한령이 해제되어 한국 가수들이 전면적으로 중국 시장에 진출해 각종 대형 콘서트를 열고 팬들과 만나는 적극적인 행보를 보인다면 중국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중국 가요계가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인데, 이유는 중국 가수들의 실력이나 공연 기획 등의 분야에서 우리나라의 경쟁 자체가 되지 않아 자칫하면 시장 자체를 완전히 K-팝에 잠식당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올해 10월 자신의 부인인 중국의 톱스타 짱즈이와 이혼 소식을 알린 왕펑은 중국의 유명한 록 가수입니다. 왕펑은 올해 4월 15일 중국 낙양에서 콘서트를 열었는데요. 콘서트장이 절반도 못 채워 고가의 티켓을 현장에서 25위엔 하나 약 4,500원에 판매하는가 하면 마지막 입장 10분 전에는 티켓값을 받지 않고 무료로 사람들을 입장시켜 중국에서 큰 논란이 일자 언론들은 그의 시대도 이제 저물어갔다는 평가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배우 겸 싱어송라이터로 중국에서 오랜 기간 사랑을 받아온 슈에즈치엔은 지난 7월 23일 안휘성에서 콘서트를 열었는데요. 노래를 부르던 도중 갑자기 마이크를 바라보더니 당황해하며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이유는 마이크의 배터리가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바꾼 후 다시 노래를 부르자 팬들은 환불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팬들이 환불을 요구한 이유는 저렇게 마이크 고장이 한 공연에서 여러 번 일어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더 황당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올해 8월 26일 중국의 하이난에서는 중국에 내놓으라 하는 7명의 여가수가 합동 공연을 하는 콘서트를 열었는데요. 한창 공연 중인데 관객들이 들리지 않는다는 함성을 지릅니다. 이유는 앞에 등장한 3명의 여가수가 1시간 넘게 공연을 했는데 현장에서는 가수들의 목소리를 전혀 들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 등장한 가수부터는 목소리가 제대로 들리기 시작했는데 원인은 음향 장비가 무려 1시간 동안 고장이 나 팬들이 가수들의 목소리를 전혀 들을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11월 11일 홍콩의 유명 배우 겸 가수인 곽부성이 심천에서 개최한 콘서트는 중국의 공연 수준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대표적인 케이스인데요. 콘서트가 열린 후 1시간이 넘도록 수많은 팬들이 현장 담당자들의 티켓 검사로 입장이 지연돼 콘서트의 절반을 보지 못했으며 음향 효과에도 문제가 생겨 가수의 목소리도 잘 들을 수 없었으며 곽부성이 자신의 대표곡인 对你爱不完을 부를 때는 음이탈로 인해 노래를 황급히 끝내버리는 등 난장판이 되자 팬들이 단체로 환불을 요구하기도 했으며 지금도 중국의 온라인은 이 문제로 시끄럽습니다. 멍메이치, 우리나라에서는 걸그룹 우주소녀에서 미기란 이름으로 활동, 이후 중국으로 건너가 가수 겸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올해 6월 소후뉴스는 웨이보에 2720만의 팬을 보유하고 있는 그녀가 콘서트를 앞두고 판매한 티켓은 고작 1700장에 불과하다며 중국 가수들을 외면하는 팬들의 심각한 상황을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주로 어디서 어떤 형태로 음악을 소비하고 있을까요? 주로 소규모나 대규모 단위로 각 지역마다 K-팝 랜덤 댄스를 추는 것이 이제는 중국에서 하나의 현상이 되었습니다. 현장을 찾은 이들은 저마다 K-팝 부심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所以我想上来采访一下大家喜欢的 K-pop 组合。
你最喜欢的 K-pop 组合？
我最喜欢的 K-pop 组合是 Treasure。
你最喜欢他们哪首歌？
国歌。
你最喜欢的 K-pop 组合？
我最喜欢 K-pop 组合是 Seventeen。
你最喜欢他们的哪首歌？
最喜欢他Very Nice 吧，刚录演完。
你最喜欢的 K-pop 组合？
我最喜欢 CLC。
你最喜欢他们哪首歌？
Black Dress。
你最喜欢的 K-pop 组合？
IVE。
啊，你最喜欢他们的哪首歌？
Love Dive。
你最喜欢的 K-pop 组合？
我最喜欢现在他们叫 ZB1 Zero Base One Yes Yes。然后我的爱豆是韩维辰和我们的中 C 郑浩。
好，你最喜欢他们的哪首歌？
就是作为他们的粉丝，每一首歌我都很爱，能有不爱的吗？那就不是粉丝，知道吗？但是我不会跳，因为我刚刚入圈。
你最喜欢的 K-pop 组合？
BTS。
你最喜欢他们哪首歌？
Butterfly。
你最喜欢的 K-pop 组合？
해당 내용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중국에서 콘서트를 보느니 차라리 CD를 사거나 온라인에서 다운받아 듣는 것이 더 나음. 콘서트 핵노잼, 돈 쓰고 갔는데 소리도 안 들리고 가수도 안 보였어. 직관했는데 소리는 들리지도 않고 음향효과 개판에 완전히 쓰레기 같은 공연으로 돈만 낭비하고 왔어요. 랜덤 댄스 정말 재밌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BTS도 그리고 CLC, 스테이시 춤도 춰서 너무 울컥했습니다. K-팝이라면 당연히 아이브의 가을이지. 그리고 이번에 IM 앨범에 수록된 노래들 진짜 좋은 곡들 많음. 에이핑크 시대를 살아온 나는 눈물만. 여자아이들 노래는 모든 노래가 다 좋아 버릴 곡이 없음. 나 좀 인터뷰하지. 할 말 다 생각해놨는데 좋아하는 그룹이 한 트럭이란 말이야. 블랙핑크는 나를 즐겁게 하고 트와이스는 날 울컥하게 만들고 여자아이들 노래는 날 흥분하게 만들고 그리고 재배원 흥해라. 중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이 지긋한 분들이 광장에서 춤을 추는 모습. 지금 이분들은 여자아이들의 퀸카에 맞춰 춤을 추고 있는데 요즘 중국에서는 중년들도 중국 노래 대신 이렇게 K-팝을 틀어놓고 춤을 춘다고 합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